네, 안녕하세요. HLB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급탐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가 지속적인 조정을 받다가 이제는 상승 추세로 변경되는 모습 나와주고 있죠. 게다가 지금 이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좋은 흐름까지 보여주고 있는데, 이런 흐름이 왜 나타났는지, 그리고 앞으로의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될지 그런 부분 오늘 영상에서 싹 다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상의 움직임을 보면은 얘네들이 지켜줘야 될 곳은 지켜주고 다시 반등을 했다라는 건데, 어느 구간이냐? 앞전에 만들었던 이 거래대금이 들어왔던 봉이 있죠. 이 봉의 시가 구간 깨지 않고 종가 구간에서 자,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올려놓는 움직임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뭐가 될 수 있느냐? 이 주가를 관리하고 있는 세력이 남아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관리를 하지 않았다라면은 쭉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을 테지만 그런 움직임이 아니고 오히려 반등을 하면서 세력의 존재를 우리는 눈치를 챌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 백이십이 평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그림까지 그려줬다. 그만큼 주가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면서 상승 추세로 돌려놓는 움직임까지 보여준다라는 것은 이제 세력이 다시 상승시키기 위한 준비 과정에 들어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상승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이유가 있을 것이냐. 이런 이유 같은 거는 세력이 굉장히 좋아하죠. 근거가 하나 둘 쌓여 놓으면은 상승시킬 때 굉장히 편하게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근거들도 있는지를 찾아보자. 그래서 보니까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 그리고 캄렐리주맙 병용요법이 간암 삼 상 최종 결과가 란셋에 실렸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란셋은 뭐냐? 자, 종양학회 분야 최고 권위지다. 여기에 실렸다라는 거는 그만큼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고 효과가 입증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고, 이거는 뭐로 연결할 수가 있느냐? FDA 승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받아갈 수 있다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미 근거는 마련이 되어 있고, 게다가 에이치엘비가 에이치엘비만 있는 게 아니죠. 자, HLB 생명과학, 그리고 이노베이션, 뭐 테라퓨틱스, 뭐 바이오스텝 등등등 여러 가지 계열사들이 있다. 여기서도 계속해서 신약을 개발하고 있고, 그로 인해서 점점 글로벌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 상태를 보여주고 있죠. 자, 이런 걸 이미 근거로 삼고 있는 상태다. 그럼 근거가 마련되어 있다라면은 그 다음 뭐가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주가를 올릴 수 있는 돈이다. 이 돈은 개인들의 물량으로는 절대 올릴 수가 없고, 관리를 하고 있는 세력들이 다시금 들어올리려는 의지를 보여줄 때, 그리고 얘네들이 많은 물량, 원하는 물량만큼 모아놨을 때 다시금 상승세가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세력들이 이렇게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는 움직임을 보여준다라면은 평단도 맞출 수 있고 물량도 늘려갈 수 있고 굉장히 편안하게 매수를 해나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그런 구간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자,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 따라다니면서 만들어놓은 신호가 있는데 얘네들이 유의미한 매수를 했을 때 차트상에 신호가 나타나게 만들어놨다. 그게 어디냐? 바로 노란색 신호다라는 거예요. 자, 상승하기 전에는 무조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 왜? 세력들이 매수를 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그리고 매수가 어느 정도 완료되면은 이런 상승세를 보여준다라는 거죠. 그런 신호가 지금 다시 나타나줬다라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도 매수하고 여기서도 매수하는 거 맞냐? 맞습니다. 얘네들은 철저하게 분할로 매수를 하기 때문에 약간 텀을 두고도 매수하는 경우도 있다. 그리고 주가를 일부러 찍어 누른 다음에 밑에서 매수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예요. 즉, 지금 구간, 얘네들 다시금 매수를 하면서 준비를 시작하는 구간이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신호가 나올 때마다 제가 영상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할 수 있도록 찍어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이것도 신호 나올 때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영상 챙겨봐 주시면은 우리가 평단 맞추는데 유리한 구간을 만들 수가 있고, 자, 우리가 매수했다고 끝이 아니죠. 매수를 했다라면은 이 매도도 해야 되는데 매도도 마찬가지다. 세력들이 매수할 때 매수했다라면은 매도도 마찬가지도 세력들이 매도할 때 매도하면 된다. 그러면 매도는 어떻게 할 것이냐? 이 매도 또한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 따라다니면서 만들어내는 선이 있다. 저희 바로 보라색 선인데 이 선에 맞닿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조정의 움직임 나와주잖아요. 즉 우리가 이런 노란색 신호에서 매수를 하고 그리고 이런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하면 되는데, 지금, 지금도 보시면 매수 구간 나왔죠. 그러면은 이제 매도 구간이 어디겠느냐? 바로 이 칠만 원 좀 넘는 구간, 칠만 이천 원 구간이 우리가 일 차적으로 노려야 되는 목표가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칠만 이천 원이 끝이 아니니까 이거는 영상 후반에 좀 더 자세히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고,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움직임 보여주면 되는데, 문제는 매도 같은 경우에는 음, 여기를 잠시 보시면은 선에 닿자마자 어떻게 됩니까? 윗꼬리를 달면서 조정이 나와주죠. 즉 우리가 최고점에 매도하려면은 영상으로는 대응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점 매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도와드리고 있느냐, 저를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이 매도 타점 나왔을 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와 같이 최고가에 매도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매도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문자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 매수 타점 같은 경우 영상으로 이렇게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영상 챙겨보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이런 매수 타점도 실시간으로 나오게 되면 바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다 했을 때 매도하면 된다 그랬잖아요. 이게 실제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좀 해나갈 수 있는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진행했던 매매 잠시 보여드리고, 그리고 우리 목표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이 신호들에 대해서 설명을 잠깐 드릴 텐데, 이 노란색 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할 때 나타나는 신호다. 그리고 이 보라색 선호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매수를 했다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디서 매도할지 이 세력들의 목표가를 표시해 놓은 선이다. 이 선에 맞닿을 때마다 우리가 매도를 해주면은 충분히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는 구간들이 만들어진다. 자, 보시면은 밑에서 노란색 신호들이 나타나죠. 자, 이런 곳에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냐? 분할로 매수를 해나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보라색 선에 맞닿았을 때 우리가 매도를 해가지고 도망가면 된다. 자, 그 다음 노란색 신호 나오고 다시 상승을 하고 보라색 선이 맞닿으니까 어김없이 이렇게 조정이 나오죠. 자, 그리고 지금 종목들 신호가 계속 나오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는 흐름이 보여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얘네들 이렇게 매수할 때마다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다면은 지금 평단가 이렇게 충분히 맞추고 약간 약수익 정도로 계속해서 끌고 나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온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가벼운 종목에서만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다른 종목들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자, 엘지 씨엔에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이 노란색 신호가 나타난 다음에 어떻습니까? 상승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보라색 선에 맞닿으니까 조정이 깊어졌다. 자, 그리고 이거는 한국항공우주인데 여기서도 노란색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분할로 접근한 다음에 이렇게 상승을 하고 이 보라색 선에 맞닿고 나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또 조정의 흐름이 나와주죠. 이런 식으로 우리 이 신호들을 이용해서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고 매도할 수 있는 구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말로만 이런 신호가 나왔을 때 뭐 분할로 매수를 하면 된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다. 실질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 발송해드린 내역도 있는데, 자, 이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문자 발송해드리는 이 사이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이십오 년 이월 십이일 오전 아홉 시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자, 번호도 지금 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 거 확인되고 있죠. 이때는 이제 팔백 분 정도께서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내용 보시면은 수급탐정 종목 추천해가지고 한국항공우주 종목명 보이시죠? 자, 그리고 매수가 사만 구천 원에서 오만 원 이 사이에서 이제 자유롭게 매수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렸다. 그리고 매도가는 추후 발송이라고 말씀드린 게 결국 우리가 노란색 신호에서 샀다가 그리고 이 보라색 선에서 매도를 할 거기 때문에 이 보라색 선에 맞닿을 때쯤 제가 발송을 해드리기 위해서 추후 발송이라고 따로 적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손절가 이렇게 다 적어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때 실제로 샀었는지 확인해보자. 이월 십이일 날짜 이날입니다. 시가 보시면 얼마냐? 오만 삼백 원이다. 근데 저가가 얼마입니까? 자, 사만 구천구백오십 원. 자, 오만 원에서 오만 원 밑으로 이제 사만 구천 원까지 자유롭게 매수를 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기 때문에 저희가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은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보라색 선에 닿기 전까지는 따로 매도 사인을 드리진 않았다. 이렇게 눌림이 오더라도 제가 이때는 살짝 눌림이니까 뭐 걱정하실 필요 없다 라고 말씀을 다 드렸었고, 그리고 이때 자, 보라색 선이 닿았을 때 구만 팔천 원 구간 보이죠? 자, 이때 날짜가 언제냐? 자, 삼월 십칠일이다. 이 날짜에도 뭐 매도 문자를 보내드린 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발송일이 삼월 십칠일 제 점심시간대쯤 보내드렸습니다. 자, 번호도 동일하게 확인되는 거 보이시고, 이제 수급탐정 종목 대응이라고 하면서 한국항공우주, 자, 목표선에 도달했습니다. 매도가 근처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매도가 구만 오천 원을 보내드렸다. 자, 그러면 삼월 십칠일 날도 한번 봐야겠죠. 자, 삼월 십칠일 날, 자, 고가가 구만 오천육백 원 이렇게 나와 있고, 종가가 구만 오천 원 나와 있다. 제가 뭐 매도가가 얼마라 했죠? 구만 오천 원이라고 이렇게 보내드렸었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구간도 나와줬고, 우리가 충분히 매도할 수 있는 타이밍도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이 이런 신호가 나타났을 때 우리가 충분히 분할로 접근을 해가고 이 보라색 선에 닿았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편안하게 이 신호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떻습니까? 이런 노란색 신호에 샀다가 이런 보라색 선에 왔다 했을 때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전혀 지장 없이 매수를 하고 그리고 매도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지 않겠습니까? 자, 그래서 저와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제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다 나눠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구독 인증 어떡하냐? 우선 밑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자, 구독자님이라고 이렇게 다 저장을 해놨다가 아까 보셨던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를 통해서 다 이런 타점 나올 때마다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제가 타점을 보내드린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무조건 다 매매하셔라 이런 게 전혀 아니다. 이거 타점을 보시면서 타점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으시고, 아니면은 얘는 어떤 종목을 매매하고 있냐 그런 게 그냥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참고용으로 사용하셔도 된다. 자, 물론 매매를 직접 하실 분들 처음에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다 하더라도 믿음 안 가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 그냥 소액으로 가볍게 진행하시다가 뭐 이놈 괜찮네 이런 확신이 드신다면은 그때 가서 비중을 딱 실으셔도 된다.
이거 제가 뭐 강제로 무조건 매매하셔라 이런 거 전혀 아니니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받아보셔서 뭐 비교를 해보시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매매하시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매매하는 종목과 타점들 비교하시면서 공부해 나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활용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타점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분석하던 종목 마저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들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에이치엘비 이야기해 보자면은 예, 우리는 목표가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거예요. 자, 영상 초반에 칠만 이천 원 구간을 우리 일 차 목표가다 그랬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다 그랬죠. 자, 왜 그러냐. 이 보라색 선을 잘 보시면은 주가가 이렇게 이동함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목표가도 변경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칠만 이천 원이 지금 구간에서는 칠만 이천 원이 목표가다라고 볼 수가 있지만, 자, 여기서 매수했을 때 그리고 이 칠만 이천 원 근처에 갔을 때 보라색 선은 또 다른 구간을 이렇게 노려보고 있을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칠만 이천 원은 말 그대로 일 차적인 목표가일 뿐이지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 구간은 아닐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선 칠만 이천 원까지는 끌고 가되 이 근처에 갔을 때 더 보라색 선이 올라가 있다라면은 목표가를 갱신해 나갈 것이고, 목표가 근처에 이렇게 머물러 있다라면은 어떻게 한다? 매도 준비하고 있다가 선에 딱 맞닿는 순간 우리 매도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칠만 이천 원이라는 금액은 뭐다? 일 차 목표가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근데 제가 목표가를 말씀드리니까 어떤 분들이 계시냐, 우리가 주식을 하면서 이 변수라는 거를 꼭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데 이 변수에 맞게 대응을 하지 않고 그냥 가져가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이러시면은 절대 안 됩니다. 자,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 좀 드려볼 텐데, 우리가 이렇게 뭐 상승을 하는 주식에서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리고 우리가 정한 목표가가 여기가 있어요. 음, 뭐 주식이 별 다른 이유가 없다. 그리고 관점대로 잘 흘러간다라면은 이렇게 목표가까지 도달을 하겠죠. 근데 중간에 분명 변수라는 게 발생해서 이 목표가 가기 바로 직전에도 이렇게 갑자기 꼬꾸라지면서 우리가 매수했던 것보다도 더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대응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계좌가 오히려 망가질 수밖에 있다. 그래서 이런 변수가 발생하게 되면은 우리는 그 변수에 맞게 무조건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뭐 간단하게 어떤 게 있는지만 살펴보자면은 뭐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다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매도해가지고 우리 수익을 지켜나가야겠죠. 그리고 반대로 주가에 좋은 영향을 미칠 만한 변수인데 이 시장 상황이 안 좋아져 가지고 오히려 이런 조정이 나왔다, 이런 경우라면은 시장 상황이 이제 회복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오히려 폭발적인 상승을 다시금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에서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떤 변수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떤 시장 상황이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응 방법은 다 달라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대응 방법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문자로 다 나눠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기에 추가로 제 관심 종목 중에서 이런 노란색 신호가 나타나면서 수급이 들어오는 경우는 뭐라 그랬습니까? 자, 이거 매수 구간이다 그랬죠. 자, 이런 매수 구간이 나타난 종목들도 발견되면은 어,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다 나눠드릴 거예요. 자, 이 모든 거는 채널 구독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이런 혜택이기 때문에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뭐 혹시 못 받고 계신 분들 계시다면은 제가 보내드릴 방법이 없어서 그런 거니까 받으실 수 있도록 자, 밑에 있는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이공 팔삼오사 번 이거 제가 사용하는 번호인데 이 번호로 구독했다는 의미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확인되는 대로 이런 혜택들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텐데 영상 도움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